오늘은 팔십일 세에도 여전히 늘 웃음과 활기를 찾는 한 분의 이야기입니다. 바로 배우 선우용녀 선생님입니다. 하루를 벤츠 몰고 호텔 조식으로 시작하고 자신을 아끼는 습관을 꾸준히 해오신 선생님. 많은 분들이 나도 저렇게 살고 싶다 라고 하신대요. 오늘은 단순히 멋내는 삶이 아니라 삶을 건강하게 품위 있게 이어가는 선생님이 실천하는 생활 루틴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시작해볼까요? 선생님은 아침마다 벤츠를 몰고 호텔로 향하십니다. 왜일까요? 바로 나를 위한 하루의 시작이기 때문입니다. 좋은 공간에서 좋은 음식으로 아침을 맞이하면 하루 전체가 달라진다고 하셨어요. 이왕이면 좋은 걸 드세요. 그게 건강한 삶의 시작이에요. 단순히 밥을 먹는 게 아니라 자신에게 주는 선물처럼 소중한 시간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선생님은 아침을 자기 자신에게 주는 선물처럼 여기십니다. 선우용녀 선생님은 남편 사별 후 뇌경색까지 겪은 적이 있습니다. 병원에 계시던 그때 옆 병실 환자들을 보며 일어나야겠다 는 결심을 하셨대요. 그리고 퇴원 후 지금까지 매일 운동을 이어오고 계십니다. 실내 자전거, 발레 스트레칭으로 혈액순환과 유연성을 챙깁니다. 크고 무거운 운동이 아니에요. 하지만 하루를 깨우는데 딱 좋은 루틴들이죠. 움직이는 순간 몸도 마음도 살아나요. 이게 선생님의 철학입니다. 선생님은 매일 아침 거울 앞에서 스킨케어 오 단계 루틴을 한다고 합니다. 이건 미용이 아니에요. 나를 아끼는 마음이에요. 좋은 음악을 틀고 크림을 바르며 거울 속 자신에게 말 건네는 시간. 오늘도 잘 버텼다고 작은 칭찬을 한다고 합니다. 이건 몸도 마음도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루틴이에요. 피부에 바르는 크림이 마음까지 감싸주는 듯하죠. 선생님은 한쪽 눈에 망막 출혈이 생겨 큰 위기를 겪으신 적이 있는데 그 이후 눈 마사지, 스팀 타월 마사지와 간단한 눈 스트레칭을 매일 실천하고 계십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울 수는 있어요. 하지만 다음 날은 꼭 웃어요. 감정도 눈처럼 잘 다뤄야 마음이 다치지 않아요. 눈 건강과 마음 건강은 이어져 있다. 이게 선생님의 또 다른 루틴입니다. 이 루틴이 가장 인상 깊었어요. 이 나이에 무슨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선생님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걸 절대 아끼지 않으세요. 좋은 향수, 편안한 옷, 마음이 편한 공간, 좋은 사람과의 대화, 그 모든 것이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선언이 됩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나를 아끼는 삶, 그게 진짜 품격이라는 걸 선생님은 보여주고 계세요. 오늘 함께한 선우용녀 선생님의 일상 루틴 다섯 가지 어떠셨나요? 호텔 조식으로 시작하는 아침, 일상을 깨우는 스트레칭, 거울 앞에 작은 위로, 눈 건강과 감정 회복, 나를 위한 소소한 투자. 이 중에서 매일 하나만 따라 해보세요. 작지만 꾸준한 실천이 삶을 달라지게 합니다. 쉑톡은 매주 목요일 삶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루틴을 전해드립니다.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